자, 이제 세 번째. 자, 여기 필수 29번을 보시겠습니다. 자, 필수 29번을 보시면, 자, 여기 종이가 하나 있는데 여기는 16, 6이랍니다. 자, 그런데 귀퉁이를 요렇게 해서 얘를 잘라냈대요. 얘를 잘라냈어. 자, 잘라내면은 종이 접기 해봤죠? 이렇게 하면 이제 상자가 하나 나오죠. 그죠? 상자가 어떤 모양이 나오냐 하면은 여기다 그려주면은 뭐 이런 식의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이런 상자가 하나 나오겠죠? 자, 얘가 이렇게 했을 때 이거의 부피의 최대값을 구해보랍니다. 자, 여기 이제 중학교 문제에서는 넓이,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였는데 이제 3차 함수를 우리 구하셔야 되기 때문에 부피의 최대값으로 문제가 바뀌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얘를 부피를 함수를 좀 표현해 주면은, 자, 16-2x, 여기가 이제 16-2x죠? 여기가 16-2x. 자, 그 다음에 여기는 6-2x. 자, 높이는 x가 되십니다. 자, 그래서 얘가 몇 차 함수 나오죠? 얘 3차 함수 나오죠. 3차 함수. 자, 그래서 3차 함수를 미분하셨습니다. 거기 미분하시면, 자, v prime, 거기는 fx라고 했는데 얘가 이렇게 나온답니다. 자, 미분하는 과정은 조금 생략할게요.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니까. 자, 그래서 얘가 이제 이렇게 문제가 또 나오죠. 그림을 그려주면. 그죠? 여기가 3분의 4가 되고 여기가 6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거 어떻게 돼? 증가겠지. 그지? 감소, 증가야. 최대값은 당연히 여기서 증가해요. 자, 그래서 3분의 4를 원래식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얼마가 나오냐 하면요. 네, 숫자가 조금 아름답지 않습니다. 27분의 1600이라는 숫자가 나오십니다. 자, 얘는 뭐 간단하게 보시면 되는데 각종 학교 문제에서 서술형으로도 많이 출제가 되시니까 별표는 하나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거보다 더 어려운 게, 잘 나오는 게 거기 확인 체크 123번이에요. 자, 내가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놨는데, 자, 요 그림 잘 보시고 이거 별표 3개 하세요. 카메라 조정 중이에요. 네.
자, 여기 원뿔이 있죠? 근데 이 안에 원기둥을 집어넣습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원기둥 부피의 최대값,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가 돼요. 응? 자, 그러면 원기둥의 부피는 파이 r 제곱 h입니다. 자, 이거 먼저 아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잘 보세요. 여기 요렇게 하나 직각삼각형이 있어요. 여기 요거랑 커다란 거 있죠. 이게 닮았습니다. 자, 커다란 것은 어떻게 생기셨냐 하면, 자, 여기다 노란색으로 내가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여기 흰색으로 이렇게 해놨죠? 여기 이렇게. 여기가 얼마냐면 3이고요. 여기가 1이고요. 자, 직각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조그맣게 요렇게 생기신 분이 있어요. 응? 자, 그런데 여기를 갖다 우리 R이라고 써줄 수 있죠. 그 다음 여기는 뭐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이고 요거 높이를 갖다 H라고 본다면 3-H가 됩니다. 자, 두 개가 서로 무슨 음? 무슨 음? 닮음이죠. 그죠? 3대1은 3-H 대 R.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이랑 같기 때문에 자, 3R이라는 것이 3-H라고 쓸 수 있죠. 자, 그래서 얘를 여기다 넣습니다. 자, 파이 r 제곱이고 h 대신에 써주면 뭐가 돼? h 넘어가면 3 빼기 3R이죠? 자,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얘 미분하고 막 이러시면 안 돼요, 이제. 자, 이거 보세요. 최고차항 계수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응? 음수지, 음수. 자, 그 다음에 0이라는 중근, 1이라는 통과근을 갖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시는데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이제 정답은 여기서 나와요, 여기서. 자, 나하고 수업 들은 학생들은 이거 빨리 얘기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는 접한 부분에서 멀리 가십니다. 접한 부분에서 2대1로 내분할을 적으라 그랬죠? 전체 길이가 1인데 세 토막으로 나눠주시면 한 토막은 3분의 1. 그러면 두 토막은 얼마야? 3분의 2죠. 3분의 2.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뭐야? R이죠? R이 3분의 2였을 때 최대값을 갖습니다. 자, 그래서 V. 자, 여기다가 써주시면 돼요. 자, 이거 읽어주시면 V는 at R이 3분의 2였을 때야. 또 읽어서 어? 배? 뭐지? 배트맨인가? 이런 생각하면 안 돼. 나중에 써놓고. 자, 3분의 2 여기다 쓰면 3분의 1. 아씨, 계산하기 복잡하다. 답을 살짝 확인하자. 자, 얼마 나오냐 하면은, 아이, 뭐야. 넓이 구하는 게 아니고 그냥 3분의 2를 구하는 거예요. 자, 이거 구하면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얘 별표 몇 개? 3개. 이 새끼 많이 나옵니다.
자, 여기 보자. 자, 내가 너희들 듣는 애들을 이름을 내가 다 호명하고 싶은데 또 누구 호명하면 또 호명 안 한 애들은 막 우울해할까봐 내가 호명을 못 하겠어. 응? 그래서 우리 여기 학교 정명고, 응? 중원고, 상동고, 김포외고, 삼산고, 영선고, 북예여고, 응? 요렇게 되는 것 같아, 학교가. 또 빠진 학교 있으면 또 섭섭해 할 텐데 이름 다 불러볼까? 막 부천고, 부명고, 응? 우리가 다 있어. 부평고, 그지? 자, 여기 보자. 자, 136페이지에 151번은 많이 오버하신 삼각김밥 문제입니다. 자, 요것도 한번 풀어보세요. 다음 주에는 이런 것들 다 질문하시면 내가 질문을 받아주겠습니다. 아, 물론 저기 지금 질문을 할 거를 카톡으로 보내라고 하니까 안 보내는데 빨리 보내세요. 빨리. 안 보내면은 내가 나 뭐 놀아야 되잖아. 나 지금 책 쓰느라고 바쁜데, 응? 놀진 않겠지. 근데 또 한꺼번에 뒤에 막 몰리면은 내가 힘들어 또. 응? 1학년에 학생이 질문을 카톡으로 보냈거든. 그거 이제 또 좀 이따 찍어서 내가 보낼 건데 그런 식으로 좀 질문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응? 할 테니까. 자, 얘 보자. 가장 쉬운 문제면서 압도적으로 질문이 많이 나온 문제 152번이에요. 자, 거기 뭐라고 돼 있냐면은 F형하고 G형이 같대. 근데 F'X랑 G'X가 F'X가 더 크대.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되게 생뚱맞는 개념 문제인데 잘 봐봐. 0에서는 서로 함수가 만났는데 기울기가 누가 더 커? F'X가 더 커. 자, 그러면 얘를 상황을 요약해주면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을 거야. 자, 요게 y는 gx야. 자, 그 다음에 요게 y는 fx야. 지금 보면은 기울기가 노란색이 더 크다는 거 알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0이라는 점이야. 0이야. Y는 몰라. 응? 자, 그럼 얘네 둘이 이렇게 지나갔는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누가 더 클 것 같아? 한번 생각해봐. G-1이 더 커, F-1이 더 커? G-1이 더 크겠죠? 자, 이렇게 하면 음? F1, 여기 1이라고 하자. F1하고 G1을 비교하면 F1이 더 크죠. 그러니까 요 관점에서 문제를 냈거든. 자, 그래서 거기 지금 보면은 1번이 F-1하고 F-1하고 G-1을 비교했는데 F-1이 더 크다라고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자, F1하고 G1을 비교하면 F1이 더 크니까 맞습니다. F1하고 F0이야. 자, 이거 이제 잘 봐야 돼.
F1하고 F0 비교하면 누가 더 커 보여? F1이 더 크지? 그럼 맞는 걸로 봐. 그런데 이게 이런 함정이 있어 또. 자, 잘 봐봐. 얘가 fx가 길이가 양수라고 했지만 음수라고 하면 y는 fx 이렇게 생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보다 기울기가 작으셔야 되니까 더 급격하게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gx. 자, 그래서 얘네 두 개가 0에서 만난 거 맞죠? 자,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 1이라고 해보고 2라고 해봅시다. 자, 그럼 이제 F0하고 F1을 비교해보면 누가 더 크죠? F0이 더 커요. 자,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는 3번이 항상 맞다라고 할 수 없는 거야. 자, 그래서 얘는 틀렸고 4번, 5번도 마찬가지로 틀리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되게 간단한 문제인데 많이 물어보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 실력원 문제 중에서 풀어야 될 게 이건 전부 다 중요합니다. 153, 154, 155, 156 다 출제됩니다. 응? 다 전부 다 출제돼요. 전부 다. 다 중요한데 153번은 여러분들한테 맡겨볼게요. 절대값을 분리해서 얘가 뭐라고 돼 있냐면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증가하라 그랬죠. 그럼 기울기가 항상 양수가 되게끔 만드시면 됩니다. 자, 154번은 자, 제가 또 여기를 좀 지우고 다시 한번 풀이를 하겠습니다.